이제는 제품들에 있어서 기능만이 아닌 디자인이 경쟁력이 되는 시대. 서울시 금천구에 위치한 한 사무실에선 오늘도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창출하기 위해 열띤 회의가 한창이다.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디자인 기업으로서 위상을 쌓아가고 있는 제이디자인웍스. 그 중심을 이끌고 있는 진철 대표가 오늘의 주인공이다.
제이디자인웍스는 산업디자인 전문회사입니다. 2009년도에 창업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디자인 공급뿐만 아니라 디자인을 활용해서 제품화하는 비즈니스까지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디자인 기업들이 고객사로부터 의뢰를 받으면 단순한 디자인 업무에서 일이 그치는 것에 반해 제이디자인웍스는 주력 상품들을 선정해 직접 생산까지 하는 것이 특징. 따라서 디자인과 제품, 디자인과 서비스, 디자인과 기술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환경을 구축했다.
디자인 전문회사의 비즈니스를 쭉 해오다 보니 디자인의 본질은 디자인과 다른 산업이 융합해야지만 진정한 디자인의 가치가 생길 수 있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디자인한 제품을 간단한 아이디어 제품에 접목을 하고 생산해본 경험을 살려서 현재는 좀 기술과 융합할 수 있는 제품들까지도 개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모터 업체와 합작해 제이디자인웍스가 만든 전기 자전거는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다는 평을 받고 있다.
이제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일단 지금 열고 닫는 데 있어서 문제가 좀 생기고.
그럼 이 디자인이 틀려지니까 그 전체 두께를 좀 두껍게 하는 건 어떨까?
제품의 외관뿐 아니라 사용의 편리성, 소재의 적합성, 환경 유해성까지 고려하며 전기 자전거 업계의 테슬라를 꿈꾸고 있다.
디자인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어떤 사용성이나 그 다음에 환경적인 측면, 그리고 제조할 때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까지 고민을 해가면서 디자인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디자인 의도가 그대로 담긴 제품이 제조까지도 이어지게 하는 부분이 저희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액세서리 제조로 시작해 소형 생활 가전 제조, 그리고 이제는 기술 산업까지 영역을 확장해가고 있는 제이디자인웍스.
2009년 설립 이후 독일 IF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에서만 17회 수상, 2019년 산자부 우수 디자인 선도 기업에 당당히 1위로 선정됐다.
첫 번째는 예술과 산업에서 비즈니스의 본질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디자이너들이 의도한 디자인 의도가 그대로 제품에 담겨서 시장 경쟁 우위에 설 수 있는 제품이 생산되어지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 디자이너들이 올바르게 디자인을 경험해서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받는 디자이너가 되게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디자인 산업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디자인 기업이 디자인 영향력의 원을 더 키워서 우리 후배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디자인 사업을 할 수 있고 디자인 기업을 운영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디자인 기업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융합 디자인 비즈니스. 젊은 강소기업을 이끄는 진철 대표에게서 듣는 특별한 기업가 정신을 만나본다.
반갑습니다. 제이디자인웍스 대표 진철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융합 디자인 경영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하는데요. 먼저 어느 기업의 비즈니스 하나를 소개해드리면서 시작할까 합니다. 이 기업의 제품은 2, 3천만 원 정도 합니다. 가격이 다른 것들도 있지만 보통 고객사들이 가장 원하는 가격의 레인지가 이 정도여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1년에 24개 정도의 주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문은 매출액으로 환산했을 때 약 6억 정도의 매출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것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약 6명의 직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만일 2배의 주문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24개에서 48개로 주문이 늘었을 때 12억의 매출이 기대가 됩니다. 이 12억의 매출을 달성하기 위해서 바로 인력도 비례해서 12명이 되는 비즈니스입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규모가 10배로 성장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60억의 매출이 기대가 되고요. 이 60억의 매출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대로 약 60명의 인력이 필요로 되어지는 비즈니스입니다. 여기 다 대표님들이 오셨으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미래를 담보할 수 있고 계속적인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한 비즈니스로 보이시는지요? 바로 디자인 전문회사의 이야기입니다. 디자인 전문회사는 디자인 컨설팅 회사, 디자인 에이전시, 디자인 용역회사라고 흔히 부르기도 합니다. 저희 제이디자인웍스도 2009년에 디자인 전문회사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011년도에 국내에서의 디자인, 전문 디자인 비즈니스로는 성장의 한계를 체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출을 통해서, 디자인 수출을 통해서 이 성장의 한계를 극복해보고자 노력을 하게 됩니다. 바로 홍콩 전자전에 참가를 해서 전자회사들과 함께 파트너십을 만들어가는 것이 저희의 생각이었습니다. 사실 이 전시회에서 느낀 것은 다른 것에 있었습니다. 국내의 모 산업디자인학과 교수님이 부스에 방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전시회의 가장 큰 소득은 바로 이 한마디였습니다. 다른 디자인 회사들은 중국 광저우 칸톤페어에서 다 같이 모여서 전시를 하고 있는데 제이디자인웍스는 왜 홍콩 전자전에 있느냐, 이 한마디였습니다. 그때 저희는 칸톤페어를 몰랐습니다. 그리고 칸톤페어에 참관을 하게 됩니다. 2013년에 칸톤페어에 다시 참가할 결심을 하고 칸톤페어에서 비즈니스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첫 해에 15개의 중국 기업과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렇게 디자인 비즈니스가 점점 커짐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켠에서 마음 한켠을 채울 수 없는 무언가가 계속 의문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 의문은 의외의 장소에서 풀리게 됩니다. 킨텍스에서 열린 디자인 코리아 행사인데요. 이 행사에 중국에서 가장 큰 디자인 회사, 그리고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디자인 회사, 그리고 중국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디자인 회사의 대표들이 와서 강연을 하게 됩니다. 이 강연에서 바로 의문의 실마리가 풀리게 됩니다. 그들은 100명에서 수백 명의 디자이너들과 관련 인원들과 함께 수백억의 매출을 달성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한국과 같이, 한국의 디자인 전문 기업들과 같이 디자인을 디자인으로만 보지 않고 디자인과 비즈니스를 융합하고 디자인과 제조를 융합하고 디자인과 유통을 융합하고 있었습니다. 현지의 공장들과 개발업체와 제조기업 각자 할 수 있는 역할들을 해서 공동의 제품을 만들고 이익을 쉐어하고 그리고 로열티로 디자인 fee를 받고 일부 간단한 부품들을 디자인 회사가 직접 납품하면서 디자인 비즈니스를 키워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미국의 노스웨스턴 대학의 자료에 의하면 디자인의 다분화 융합은 디자인의 본질적인 핵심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 말에 굉장히 공감을 하는데요. 디자인 자체로 머물면 결국은 소비자 손까지 가는데 굉장히 힘이 듭니다. 소비자 손까지 가지 못하는 디자인은 디자인으로 아이디어에 불과해지거나 몇 장의 종이와 설계도로 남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분야와 서비스와 제품과 기술과 융합해서 소비자들의 손에 쥐어져서 삶을 더 윤택하게 하고 제품들을 더 사용하기 쉽게 만드는 이런 디자이너의 본질이 소비자 손까지 가는 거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이쯤에서 디자인 기반의 제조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디자인 융합, 융합 디자인 경영에 대한 마인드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저희가 비교적 쉽게 만들 수 있는 로우테크한 제품들을 만들면서 경험을 해나가기 시작합니다. 스마트폰 액세서리를 만들고 휴대용 선풍기를 만들어보고 스틱 가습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전동 칫솔을 만들고 사용성이 좀 편리하고 좀 더 아름답고 사용하고 갖고 싶은 제품으로서도 제품의 경쟁력이 생기는 제품들을 만들면서 디자인 전문 회사로 연매출 120억 정도를 달성하게 됩니다. 디자인 공급 중심의 디자인 전문 회사로 시작했지만 디자인 사용 중심의 비즈니스를 더하니 디자인 영향력의 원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재정까지 좀 안정화되니 그때까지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디자인 기반 제조에서 나오는 매출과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디자인 전문회사에 투자를 하고 디자인 전문회사의 역량이 강화되면서 더 좋은 디자인들이 디자인 기반 제조에 공급이 되게 됩니다. 이 선순환을 융합 디자인 루프라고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이 융합 디자인 루프가 많이 돌면 돌수록 디자인 영향력의 원은 점점 커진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런 것들이 습관화되고 현실화되고 되고 나니 더 큰 욕망이 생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동안 눈에 보이지 않았던 기술이나 브랜드의 융합이 우리에게는 현실로 다가왔구나 하는 확신이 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많은 고민 끝에 PAS 타입 전기자전거 개발에 뛰어들게 됩니다. PAS라는 말은 Pedal Assistant System의 약자입니다. 사용자가 페달을 밟으면 센서가 sensing을 해서 모터가 페달링을 도와주는 전기자전거입니다. 디자인 공급 비즈니스로 시작했지만 디자인 사용 비즈니스를 추가해서 매출을 높여가고 그리고 재정이 안정됨에 따라서 기술 중심의 융합 디자인 비즈니스를 또 추가를 했습니다. 이것들이 모여서 다시 한번 융합 디자인 루프를 형성하게 됩니다. 융합 디자인 경영이 확장이 되면 기술뿐만 아니라 서비스, 브랜드, 제조, 로봇, 4차 산업 모든 것들을 디자인과 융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융합 디자인, 제가 디자인 융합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오늘 융합 디자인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디자인 융합과 융합 디자인은 약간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융합 디자인은 디자인 주도 융합입니다. 디자인 DNA를 가지고 제품을 기획하고 제품이 나오는 순간까지 디자이너의 손으로 결과물을 결정하는 그것이 바로 융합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업가 정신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서 강연을 마칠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인재 육성에 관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업 경쟁력 제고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기업 영향력의 확장입니다. 이것을 디자인 기업에 조금 더 적용을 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디자이너들이 올바른 디자인을 경험해서 전 세계의 어떤 곳에 가더라도 경쟁력 있는 디자이너로 키워내는 것. 그게 바로 디자인 전문회사의 기업가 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끊임없는 기업 경쟁력 제고인데요. 산업과 예술에서 비즈니스의 본질을 찾아서 디자인 주도 융합을 바탕으로 다른 산업이 주도하는 융합과는 다르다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끊임없는 디자인 기업의 발전을 통해서 디자인 기업이 다른 산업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영향력의 확장을 계속 키워나가는 것이 디자인 기업의 기업가 정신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강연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